안녕하세요. 중개 십일 년차 대신 경매 분석해주는 삼 분 부동산 김귀태입니다. 오늘은 대전 동구 홍도동에 위치한 근린주택 물건을 소개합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육일에 사용 승인되었고 공부상 대지면적은 약 육십사 평, 건물 연면적은 약 구십 평 되는 물건입니다. 건물은 대리석과 드라이비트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내부의 룸은 찍어놓았던 사진으로 보여드립니다. 홍도동은 직장인과 한남대학교의 학생 수요가 섞여있는 곳입니다. 매년 십이월에서 이월까지 원룸을 구하는 수요가 폭발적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 이 기간에 임대를 놓는다면 항시 성수기로 임대를 맞출 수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계단실이 나옵니다. 엘리베이터가 없는 것이 아쉽지만 그만큼 층당 한 개 호실을 더 넣을 수 있어 수익적으로 유리합니다. 건물의 복도나 계단은 손볼 곳이 없어 보이고 옥상은 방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경매지 내용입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삼 타경 일일사사삼칠이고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칠일입니다. 소재지 대전 동구 홍도동 십 다시 육 번지 토지 건물 일괄 매각건입니다. 토지 육십사 점 사 평, 건물 구십 점 오삼 평, 최초 감정가 십억 천이백오십삼만 육천사백팔십 원에서 현재 일 회 유찰로 최저가 칠억 팔백칠십칠만 오천 원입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이천십육 년 일월 팔일에 설정된 근저당이고 근저당보다 앞선 세입자 없으므로 대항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가 이천십육 년 일월 팔일에 설정된 근저당이고 근저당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다 소멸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등기부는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에 설정된 근저당이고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입니다. 건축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건물 면적은 앞서 설명드렸고 주요 용도는 근린주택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일월 육일이고 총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지상 일 층은 사무소와 다중주택, 지상 이 층, 삼 층은 다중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도면입니다. 왼쪽이 건물 전면이고 일 층은 원룸 다섯 개 호실이 있습니다. 이 층은 원룸 여섯 개 호실, 삼 층도 원룸 여섯 개 호실, 총 열일곱 세대입니다. 다음으로 예상 임대 내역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인 만큼 주변 시세보다 보수적으로 잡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원룸은 보증금 삼백에 월세 삼십삼만 원으로 임대관리를 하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이월에서 이월에 공실이 생긴다면 보증금 삼백에 월세 삼십오로 임대를 내놓아도 매우 잘 나갈 것입니다. 총 보증금은 오천백만 원, 총 월세는 오백육십일만 원입니다. 현재 최저가 칠억 팔백칠십칠만 오천 원 기준 신탁대출 팔십 퍼센트를 이용한다면 대출금은 오억 육천칠백이만 원이고 이율은 오 점 일 퍼센트, 월 이자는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총 월세 오백육십일만 원에서 이자 이백사십만 원을 뺀다면 이자 제외한 월 순수익은 삼백이십만 원이 발생합니다.
취등록세를 제외한 실투자금은 보증금 회수 기준 구천칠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연수익률은 사십이 점 삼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대전 동구 홍도동에 위치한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알아봤습니다. 주변 직장인과 대학생 수요를 흡수하는 물건이며 성수기가 있어 임대관리가 편하다는 특장점을 가졌습니다. 소액으로 접근이 가능하기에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락 주시고 사무실로 내방하시면 임대 운영 방법, 자세한 상담과 입지 설명, 그리고 매수 신청 대리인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